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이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단장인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은 오늘 오전 SNS에 탄핵심판 선고기일이 4일 오전 11시로 지정됐다고 전했습니다. 여야와 정치권은 즉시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SNS를 통해 헌법 질서가 회복되고 법치주의가 바로 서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한다고 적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헌법재판소가 주인인 국민의 명령에 따라 4월 4일에 선고를 결정해 그나마 다행이라며 최고의 결정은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은 헌재 결정을 앞두고 내일과 모레 본회의에서 윤 대통령의 파면 정당성을 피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도 마침내 봄비 같은 소식이 내렸다며 전원일치 의견으로 윤석열 파면 선고를 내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헌법적인 불안정 상태를 해소하게 돼 다행이라며 재판관 한 분 한 분이 중립적이고 공정하게 결정 내려주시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인민재판을 방불케 하며 특정 판결을 강요해왔다고 야당을 겨누며 헌재는 공세에 흔들려선 안 된다고 주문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SNS에 어떤 결정이 내려져도 대통령, 여야 정치권 모두 존중하고 승복해야 한다고 밝혔고 강성 친윤인 윤상현 의원은 헌재 결정은 당연히 기각 또는 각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저녁 7시 윤 대통령 즉각 파면을 촉구하며 광화문에서 헌법재판소까지 행진을 벌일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 선고가 오는 4월 4일 오전 11시 대심판정에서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고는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123일째, 그리고 국회가 윤 대통령을 탄핵 소추한 때로부터는 112일째에 나오는 겁니다. 헌법재판소는 앞서 노무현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때와 같이 이번에도 금요일을 선고기일로 지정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군을 투입하는 과정에서 헌법과 법률을 어겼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됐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비상계엄은 경고성이었고 정치인을 체포하거나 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오는 4일 헌법재판관 8명 가운데 6명 이상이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이 있었다고 판단하면 윤 대통령은 파면되고 곧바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반면 탄핵에 찬성하는 재판관이 6명에 이르지 못하면 탄핵 소추안은 기각 또는 각하되고 윤 대통령은 즉각 대통령직에 복귀합니다. 헌재는 그동안 11차례 변론을 열어 국회 측과 윤 대통령 측의 주장을 들었고 변론을 종결한 뒤 수시로 재판관 평의를 열어 사건을 검토해왔습니다. 전직 대통령 탄핵 사건과 비교해보면 선고 2, 3일 전에 고지한다는 전례는 따랐지만 변론 종결부터 선고일 고지까지는 3배 이상이 걸렸습니다.
당초 법조계는 노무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의 전례를 고려해 변론 종결 약 2주 정도가 지난 시점에는 헌재가 결정을 선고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재판관 평의가 길어지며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은 변론 종결 후 선고까지 걸린 기간, 탄핵 소추안 접수 후 선고까지 걸린 기간 모두 최장 기록을 경신하게 됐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사안의 중대성과 국민적 관심도를 고려해 선고 내용 생중계와 일반인의 방청을 허용했습니다. 4일 선고기일에 윤 대통령이 출석할지 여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노무현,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의 경우 자신의 탄핵 심판 선고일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